아까 누가 저한테 라면사리 200원이라고 한 사람 누구야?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당신이야?
방제 바꾸세요. 이젠 라면도 못 먹겠네요.
라면사리 당신이야? 네, 위장콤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제 잔망고 캐릭 아까 전에 아케인 숄더 에디셔널 요거 맛을 좀 봤었는데 어깨는 했고 이제 망토는 아직 좀 남았죠? 아케인 망토가 들어오게 되면 그것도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아까 전에 제가 이거 했을 때가 2만 크리스탈은 넘게 썼던 것 같아요. 겨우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뚝배기랑 한 벌 먼저 갑니다. 71,500개가 있는데, 야, 이거 사는 거 좀 아깝긴 하다. 뭔가 아무것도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제 거니까는 큰 부담 없이 긴장 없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건 그냥 막 할게요. 빠르게 빠르게 가보자. 200개 출발했었죠. 기대값은 50개입니다. 화해큐 벌써 50개 썼는데 안 오르네요. 딴 거 먼저 가봅시다. 네, 일반 additional도 되는데 화해큐가 2배예요 확률이. 외잠 올라갔네요. 오, 유잠! 아까와 비슷한 오! 잠깐만, 난 정말 등급업의 신인 거야? 모자 가보겠습니다. 모자가 좀 되게 빡셌는데 얘가 좀 많이 먹었거든? 잠금컨을 통해 참교육을 시켜주고 일단 쭉쭉 가볼게요. 아니, 아까는 말하는 대로 됐단 말이야. 이것도 레잠까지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얘는 진짜 좀 미쳤다. 얘가 너무 딱딱한데요? 오, 드디어. 와, 다행. 설마 유잠 레잠까지 막 쭉 올라갈 수 있나요? 그렇지, 보공 두 줄. 아케인부터 그냥 레잠을 가겠습니다. 와, 근데 벌써 큐브 다 녹았다 여러분들. 큐브 200개 써가지고 3단계 올라간 거거든요. 방금 얼마치 쓴 거냐고요? 이걸로 다 샀으니까 15,000개. 한 번 더 샀고 4만 개 남았어요 벌써. 아니다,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아직 4만 개나 남았네? 가보자고.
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이거.
등업 들어가자.
태림님께서 무려 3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유, 등업 가자고 3만원 후원 좋아요. 후원 버프 들어가자. 와, 이거 뚝배기 말고 다른 거 먼저 하자. 저거 너무 빡세다. 오, 그렇지. 보공 두 줄. 오, 그렇지. 좋아요. 저도 아까 은월분처럼 좀 잘 되네. 나 등급업을 진짜 잘하나봐. 이게 뭐 타이밍이 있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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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날이었네 그냥. 야, 오늘 잘 되는 날인가봐. 제가 화해큐를 200개 추가로 샀었죠. 110개 만에 4단계를 올린 건데? 난 등급업의 신이다. 이 뚝배기가 어마무시한 놈이었네요. 근데 설마 얘까지 유잠이 되고 레잠이 된다면 이제 시작이다. 크리스탈이 아직 4만 개나 남아있습니다. 근데 얘가 안 가긴 한다. <laughs> 미친놈이야 진짜로. 아니, 그 버튼에 유니크 버튼이 빠진 것 같아. 아이템 코드에 보류해두고 장갑하고 신발 가봅시다. 35개로 에픽 잠재만 가도 된다. 과연 얘는 몇 개나 먹을지.
그렇지! 나이스! 유잠 가능한가요? 남은 걸로? 남은 걸로! 유잠! 아, 까비. 자, 이 장갑도 살짝 안 오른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너무 잘 돼서 죄송합니다. 버그 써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내가 웃어보는 날이구나. 드디어 내가 웃는 날이야. 야, 너무 잘 오르는데? 모자 빼고? 테리님이 후원 버프 주셨잖아.
테리님 슈퍼채팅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뭐야 이거.
당신 누구야?
아유, 테리님, 왜 덕분에 지금 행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모자 벗었다가 다시 껴보자고요? 이러고서 가보자고요? 설마 이런다고 유점 되겠어? 아니, 제가 장착컨 요것도 좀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망템에는 의미가 별로 없어요. 진짜 안 오르잖아 이거는. 뭔 생각하고 있냐면 재물을 여기다 넣고 있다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자, 많이 먹었지? 이제 신발 오르자. 저 미친 모자는 아직도 안 올랐네. 와, 실화인가? 제가 신발이 항상 안 됐었는데 과연 등급업의 신은 계속 남아있을지. 아, 근데 아쉽게도 여러분들 50분이 다 돼가가지고 저 잠깐 닐 하고 와야 돼요. 이것까지만 돌리고서 닐 좀 다녀오겠습니다. 야, 얘도 안 오르는 거 봐라 이거. 더럽게 안 오르네 갑자기. 자, 여러분들 이럴 때 뭐 해라? 선택창 가라. 지금 쓰고 있는 모자를 장착컨을 해야 된다고. <laughs> 현실에서 저희 가족들이 방송을 봐요. <laughs> 제 친구들도 가끔이지만 방송을 봅니다. 야, 얘도 에픽이 안 되네. 모자로 다시 가볼게요. 저희 가족들이 방송을 봐요. 제 친구들도 방송을 봅니다. 이 장착컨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머리 간지러가지고. 이제 올라갈 때 되지 않았나 모자씨? 그렇지! 일구님 감사합니다. 모자컨 성공! 장착컨 성공했습니다. 이런 거 제 경험상 레전더리 금방 갑니다. 잘 보세요. 봐봐. 지렸다! 이거 보세요. 벌써 다 끝나간다 여러분들. 쉽네. 에디 참 쉬워. 이게 뭐야? 유잠도 되겠다 이러다? 이러다 레전더리 되겠어. 이러다 레전 가는 거 아니야? 이 안에?
사기 좀 그만 치세요.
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버그 써서 죄송합니다. 끝났어요. <laughs> 아니, 아케인 이제 망토면 끝이야. 저에게 오랜 문장 주문서가 있습니다. 자, 이거 바르자마자 가리고 윌 갔다 와서 볼게요. 이거까지 잘 뜬다.
나는 이만 크탈 써서 유잠인데 너무 차이난다 유.
그러니까 저한테 맡기셨어야지, 돈스님. 이 등급업의 신, 등신의 매니저잖아. 관리자면서 그걸 혼자 한다고? 바보야, 바보. 어깨 바로 누릅니다. 일단 결과는 이따 볼게요.
위장콤님 슈퍼챗 후원 감사함.
<laughs> 위장콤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잔망고 구속하라.
지금 아, 이거 할 때 잠깐 보일 것 같은데? 저도 안 보고 그냥 바로 끌게요. 아, 잠깐만. 종료 버튼도 안 보인다 이렇게 하니까. 아, 나 봤다. 아씨. 아니, 그 누르는 순간 보였어. 아, 계열받네. 아, 좋은 거 안 떴어요. 신성한 떴어. 신성한. 아, 제가 연기를 왜 하겠습니까? 아니, 이 사람들이 속고만 살았나. X 표시 누르는 순간에 그게 보여가지고 봤어요. 신성한입니다. <laughs> 신성한 GP가 아니라. 자, 어깨 보여드립니다. 예, 이거 신성한 문장입니다. 야, 이거 망치 또 언제 사냐. 아, 이게 크리스탈이 좀 남아있기는 한데 이제 아케인 망토가 나오게 되면요, 거기다가도 등급업을 위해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반 에디큐브 좀 사겠습니다. 망고님이 자기 상황에 비해 과투자는 <laughs> 안 좋다고 했는데 따라하지 마세요. 갑자기 현타 오네. 어제 밤에 아주 대박이 났죠. all legendary를 갔습니다. 이제 망토가 들어왔고 지금은 스타포스 강화가 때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에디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윗잠도 해야 되고 아랫잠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거 에디 잠재 먼저 여기다 해줄게요. 내 건 왜 레어냐? 아니, 돈쓰니까 어제 에픽으로만 2개를 띄워드렸는데 왜 항상 내 것만 이렇냐고. 아, 시작부터 좋지 않아요. 일단 윗잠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서남북 뭐라고요? 잔망 뾰로로 시작합니다. 네, 이거는 좀 빠르게 스킵을 할게요. 이거 이제 말하기도 지겹다. 등급업의 신을 말하기가 지겨워. 자, 레전 잠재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겨워. 나 뭐지 진짜로? 지겨워. 나 뭐하는 사람일까? 난 등신 지겨워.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거 운빨이 좋은 거야 뭐야? 네, 넥슨이 뒤를 봐주고 있냐고요?
아니 뭔가 <laughs> 그 에디셔널 큐브 하다가 일반 큐브 하니까 뭐 장난질하는 것 같네? 뭔가 자신감 뿜뿜인데? 자, 일단 잠재는 뭐가 안 나왔습니다. Additional이 진짜거든요? 에디를 가볼게요 이제. 아, 벌써 부담이야. 이 색깔 보는 것 자체가 무섭다 무서워. 얘가 잘 돼야 되는데 괜히 윗잠에서 운을 빨아먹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다. 그대로 레어고요. 아, 야, 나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레전 가야지. 아, 제발 반짝 한번 해줘. 그렇지, 애잠. 그렇지! 뭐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저 말이 맞아요. 저 말이 찐이다. 레전은 안 간다. 저 옵션이 괜찮은데 잘 보세요. 뭔가 흠이 하나가 있지. 아, 꼴보기 싫어. 아, 이대로 써야 되나? 해봐야 되는데 이 안에 안 올라가면 그냥 이거 쓸게요. 그렇지. 이렇게 해서 all legendary 완성했습니다. 네, 일단 뭐 잠재는 뭐 어느 정도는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문장 주문서가 지금 두 장이 있습니다. 어깨에 신성한 붙었던 거 방금 전에 마력의 망치로 떼버렸고요. 자, 제발 유효 옵션 떠주길 바랍니다. 그 부금 온. 한 번만 더 믿어본다. 다시 그 반마력석 사는 일은 없게 해줘라 제발. 동서남북. 아, 뭐라고요? 잔망 뾰로롱. CP 보공 물공 중에 하나만 떠도 감사 있습니다. 바로 공개합니다. 3, 2, 1, 짠. 떴습니까? 아, 또 어제 신성한 떴잖아요. 신성한 얘기 있으면은 진짜 신성한 뜬 거야. 한이잖아. 아, 이어서 하나 더 갑니다. 3, 2, 1, 뾰로롱. 아, 제발. 이번엔 제가 먼저 볼게요. 아, 뭐야? 나 뭐하는 사람일까? 난 등신 뗐다 붙인 것까지 신성한 3개야? 이게 맞냐?
마이너스 90만원. 라면에서 인간 사료로 갑니다. 쌍지을을 지역 지망고.
박 굶어야겠다. 굶어야겠네. 갑자기 의욕이 싹 사라지는데요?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아, 볼 때마다 이거 신성한 보니까 짜증나네. 이거라도 잘 붙자. 자, 망토의 위대한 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뾰로롱. 그렇지. 지금 현재 위대한 윌 상태가 망토의 위대한 윌 최댐, 벨트의 최댐, 어깨의 맥스 피버, 무기의 위대한 윌 최종, 4 위대한 윌입니다. 어, 뭐야? 인장이 생겼네? 자, 3개 해서 이 안에 인장이 붙는다 이러면은 나머지 애들도 인장 채워줍니다 오늘. 자, 바로 갈게요. 뾰로롱. 아씨. 아, 뭐지? 어, 뭐야? 크리스탈이 생겼잖아. 나 그냥 안 먹으면서 살게. 물만 먹어도 한 달은 버틴다잖아요. 갑니다. 실패. 실패. 아, 투야. 아니 왜 나왔는데 기분이 안 좋냐 나. 여기서 만약에 물댐 세 줄이 뜬다. 물댐 세 줄이 뜨면 제가 승리자거든요. 아, 승리자는 아닌가? 에라이. 아, 몽벨 남았네. 무기랑. 네, 여러분들 따라하지 마세요. 네, 대리 만족으로 끝내시기 바랍니다. 바로 갈게요. 3, 2, 1. 오! 야, 이게 무기까지 붙는다면 바로 갑니다. 3, 2, 1. 아, 마지막 하나? 아씨. 아, 게임이 튕겼는데요? 하지 말라는 거야, 뭐야? 아, 여러분들 오늘 멸망전이라 했잖아. 그래서 내가 라면만 먹겠다 했잖아. 아까 누가 저한테 라면 사리 200원이라고 한 사람 누구야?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당신이야?
방제 바꾸세요. 이젠 라면도 못 먹겠네요.
라면 사리 당신이야? 네, 위장콤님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요즘 라면이 비싸요? 아, 왜 이러는 거야 자꾸. 여보세요? 아, 지금 하지 말라는 거 같은데? 물댐 한 줄인데 지금 두 줄 뜨면은 그냥 멈춥니다. 근데 이거 안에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아! 아니, 제가 마마무는 좋아하는데 마마물은 좀 싫어하거든요. 선 넘네. 이거 에디로 세 줄 그곱을 띄우려면은 기대값이 뭐 얼마라 그랬더라? 기대값이 뭐 1억이라 그랬나? 진짜 저 그렇게 들었어요. 그 정도로 안 뜬대요. 그냥 미친 짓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떴다. 아, 이거 그냥 써야 돼. 무조건 써야 돼. 굉장히 높게 나온 거예요. 무조건 써야 돼. 아니 진짜 확률이. 어, 떴다. 오, 좋아. HP도 달달하고요. 야, 이건 만족해야 돼. 무조건. 이건 무조건 써야 되는 거야. 잘 뜬 겁니다. 이게. 얘 돌립니다. 아씨. 치화계 보공 낮게 두 줄 뜨는 거 이거 로직이다 이거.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몰라. 갑니다. 3, 2, 1.
야, 넥슨 캐시 다 썼다. 와, 내가 어떻게 모은 건데. 진짜 마지막입니다. 3, 2, 1, 지금. 그렇지. 라면사리 삽니다. 집에서 썩고 있는 라면사리 150원씩 삽니다. 라면사리는 먹고 살게 해줘. 얘도 돌려야 돼? <laughs> 야, 얘도 완성이 안 됐는데 네가 또 나왔어? 두 줄만 나오자. 두 줄 정도는 줄 수 있잖아, 남은 걸로. 공력이 형 그만 나오고. 와, 진짜 열받게 뜨네. 아니, 두 줄이 나와도 사람 열받게 떠요. 아씨! 이게 무기가 이 옵션이 더 많아요, 다른 애들보다. 그래서 마뎀 세 줄 뜬 거 있죠? 그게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이었던 거야. 무기가 더 어렵다고 합니다. 뚝배기를 보면은, 뚝배기 보면 6개밖에 없죠. 얘는 등장 옵션이 8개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마뎀 세 줄 뜬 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크리스탈 100개 남았고요. 아씨, 일단 쓸게요. 이거 써야 돼. 무조건 써야 돼. 아니 진짜 <laughs> 이것도 써야 되나 그냥? 아, 돌릴게요 이거는. 아, 그냥 쓸걸. 아, 나 벌써 후회된다. 씨, 10개도 안 돌리고 후회된다 벌써. 그냥 쓸걸. <laughs> 몰라. 가. 아, 그냥 쓸걸. 쓸걸. 아. 그게 잘 나온 옵션이라는 걸 망각했다. 일반 잠재로 생각을 했다 내가. 아, 저 눈 돌아갔다고요? 아니 오늘 이럴라고 방송 킨 거야 여러분들. 괜찮아요. 이거 내 거잖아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면 됩니다. 나만 고통스러우면 돼. 네, 방송하고서 대성통곡 할 거라고요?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요. 뭐야! 인장이 생겼네. 이거 붙으면 그래도 괜찮아 지금. 나한테 왜 그러냐. 왜 그러는 거야. 오케이, 다 털어 그냥. 9개 남았습니다. 크리스탈 37개 안에 보공 한 줄이라도 뜨면 쓰겠습니다. 아, 그거 쓸걸 그냥. 뭐야. 아, 이건 돌릴만해. 아, 그거 쓸걸. 아, 아니 나 크리스탈이 없었잖아. 왜 돌린 거야 그거를. 아이씨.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12% 이상 뜨면, 한 줄이라도 뜨면 일단 쓸게요. 지금 이 남은 걸로 12% 이상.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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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 제발!
아씨. 라면사리 100원씩 삽니다. 라면사리 있으신 분. 좀 어지럽네요. 이 망토에 붙은 이 스타포스 마냥 기운이 없다. 원래 잔망고의 그 기운은 요거거든. 여기까지 붙어 있어야 되거든. 이것도 다 36성까지 뚫어놨는데 이걸 할 여력이 없다. 이 에디 놈 때문에. 아, 옵션 꼴배기 싫어. 아, 여기서 더 결제하면 헌옷 수거함 <laughs> 가셔야 합니다. 아, 그 초록색 통이요? 근데 열받잖아.
님 슈퍼채팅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잔망고 3개월 재활용 수거함 압수.
네, 나 진짜 거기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은 넥슨 캐시를 다 써서 카드로 해야 되거든요. 이거 찐막 하겠습니다. 네, 뭐 어찌됐든 갑니다. 3, 2, 1. 야, 내가 3만원만큼 불쌍해 보이는구나 지금. 나 되게 처량해? 여러분들? 아니 잠깐만, 55,000원짜리 해가지고 에디셔널 큐브 35개 사는 게 끝이야? 또 9 남았네? 35번 돌리면 끝이네? 55,000원이? 여기서는 진짜 13% 이상만 나와도 씁니다. 한 줄만이라도 그냥 일단 쓸게요. 아, 멈춰! 멈춰!
운망님 슈퍼채팅 2,000.
가만있어!
아, 내전에서 14% 쓰는 거면 유니크 8% 두 줄이 더 센데 아.
아씨!
그만.
그렇지.
승리했다 드디어.
그거 맞아요? 진짜 내가 이긴 게 맞아? 아, 제가 방금까지 했던 그 똥꼬쇼가 꼴랑 2.2% 올랐어? 라면 사리 50원 삽니다. 아, 라면 스프 삽니다. 스프 50원. 끓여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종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똥꼬쇼 하면서 올 레전을 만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강화 수치를 130스포까지만 일단 맞춰놨습니다. 이건 나중에 강화 패키지가 나오면, 그리고 또 뭐 20성 주문서 같은 거, 네, 이런 거 나오면은 그때 강화를 해줘야 되고요. 지금 제 꼴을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임시로 이렇게 스타포스 해놓은 거고, 위대한 윌 발라서 최대미 떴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에디로 어느 정도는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최대 데미지가 무의미한 이런 상태는 아니고요. 너무 빡세다. 붙이기도 힘들고 옵션 띄우기도 힘들고. 다 합쳐서 몇 퍼센트가 오르는지, spec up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댐이 지금 94% 올라갑니다. 그러면 보공이 74.6, 168.6%. 에디 다 합쳐서 168.6%가 나왔습니다. 보킬비에다가 고보킬비 먹은 거보다 더 많이 올라가는 거야. 에디 한 줄 운 좋게 늘리면은 이 문장 5레벨짜리의 효과가 붙는 거지. 네, 일단 이만큼 늘어난 거 좀 보여드렸고요. 저도 궁금한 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